다시 한번 도전하는 우리 아이에게 최상의 환경과 최고의 결과를 위한 비스포크 학습 시스템 토즈스터디 기숙학원. 소그룹 스터디. 토즈스터디의 소그룹 스터디반은 약점 분석부터 수업, 생활관리까지 맞춤식으로 제공하고 일일 테스트와 주간 테스트로 학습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한 과목 집중반. 입학 테스트와 주요 모의고사 결과를 토대로 상담하고 각 학생에게 맞는 개인별 수업 진도, 내용 설정을 통한 주제별 반배정으로 꼭 필요한 수업을 집중해서 수강합니다. 순수 독학반. 국어, 수학, 탐구 2등급 이내 학생이 우선 입학하며 개인 학습 능력을 신뢰받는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인터넷 강의 중심으로 공부하며 국영수 질의응답 선택이 가능하고 심층적인 학습 상담을 진행합니다. 1대1 레슨반. 등급 향상을 위해 체계적으로 온전히 나에게만 집중해주는 선생님과 함께하는 1대1 레슨반. 진행 속도를 파악하며 이끌어주는 1대1 집중 레슨을 통해 상담과 피드백을 진행합니다. 집중력을 높이고 프라이버시까지 지키는 1인 1 지정좌석의 solitary 독서실. 열람실에서는 인터넷 강의 이외의 사이트는 접속을 차단하고 PC 화면을 모니터링합니다. 모든 수험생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강의실 방역을 철저히 합니다. 한화인 리조트의 엄선된 식자재 그대로 학생들이 원하는 맛있는 식단을 제공하는 직영식당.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나만의 공간에서의 충분한 휴식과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빨래 등은 헬퍼분들이 담당해주네요. 건강하게 모든 준비를 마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운동 시간을 운영합니다.
네 가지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첫째, 대입 재도전을 결심했을 때의 초심. 둘째, 수험 기간 동안 노력과 정성을 다하는 열심. 셋째, 그 열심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중심. 넷째, 부모님에게 감사함과 미안함을 가지고 있는 효심. 이 네 가지 마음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대입 성공 스토리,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토즈스터디 기숙학원.